사실은 저는 이게 굉장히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 모든 게 다 있습니다. 양질의 일자리, 화이트 칼라에 연봉 많이 주는 일자리가 있죠. 좋은 대학교들, 인서울. 거기에 교통, 문화, 사회 모든 인프라들이 다 몰려 있다 보니까 수요는 굉장히 많습니다. 결국에는 인구 유출이 발생하게 되고요. 최근에는 자본 유출도 많이 발생을 합니다. 자본 유출이 뭐냐면 한 5년 전만 하더라도 자녀가 이제 좋은 대학교를 찾아서 인서울을 하게 되죠. 그러면 부모님이 능력이 되면 집을 사주거나 전세를 구해주고, 그 정도 능력이 안 되면 돈을 좀 보태주거나 어떻게든 뭐 좀 도와주고 싶습니다. 그렇게 자본 유출이 일부 발생을 했는데요. 최근에는 이제 부모님이 올라옵니다. 부모님이 돈을 가지고 직접 올라오는 경우들도 있고요. 돈만 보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서울 입장에서는 자본 유입이 발생하는 거고요. 지방은 출산율 감소에 인구 유출, 자본 유출에 어려움을 겪고 있고요. 반면에 서울은 수요 과잉입니다. 사실은 공급이 부족한 게 아니라 수요가 많은 거죠. 근데 이 문제를 해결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